자, 양띠네 육묘장을 소개합니다. 말뛰어서 왜 웃어요? 보스! 한마디 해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게. 보스 왜 째려봐. 우리 보스 아침부터 기분이 영 좋지 않아요. 컨디션 영 좋도굿도 안 해. 저희 육묘장입니다. 이게 오늘이 삼월 이십육일인데 삼월 한 초부터 이제 파종을 했었는데 망한 녀석들이 있어요. 아, 어제 보고 얼마나 진짜 가슴이 아프던지 진짜 찢어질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저기도 그러네. 아, 노각 보시면은 지금 좀 웃자라고 그래서 쓰러져가지고 여기 밑둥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밑에 여기 썩어서 했죠.
밤에 니 아프면 보내라고.
이게 지금 노각 한 판, 노각 두 판, 가시 오이 한 판, 참외도 한 판 정도는 그러네. 먼저 파종했던 지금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 네 판 정도가 아주 지금 이렇게 돼서 이게 조금 안 될 것 같습니다.
걔는 이 하나짜리는 먹고
잘못하면 노각이나 이런 거는 다시 파종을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씨를 새로 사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너무 마음이 아파서 찢을, 찍을 수가 없어. 아, 내가 어떻게 파종을 했는데 노각이 저렇게 됐습니다. 노각이랑 가시, 오이랑 참외도 좀 그래서 씨 사다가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참말로 어쩔란가 될란가 말란가 모르겠네. 어쨌든 저 육묘장 그래서 이제 사람이 안 해보면 모르니까 너무 파-, 일찍 파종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내년에는 조금 더 늦게 파종을 하는 걸로 했습니다. 그래도 이제 워낙 그 노각이랑 가시오이, 오이가 씨가 많아서 그래도 남은 녀석들이 좀 돼요. 그래서 이 녀석들이 이렇게 한데 어머니가 물을 너무 그 막 마르지 않으시면 주지 맙서.
주지 마라. 영망 가보라. 오늘 아니.
너무 젖어주다. 어머니
경내도.
물이 그냥 막 마르지 않으면 주지 마. 그래서 아, 지금 왜 시리즈 쪽이 마음이 아프, 이렇게 맛이 갔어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자란 스티로폼에서 자란 녀석들은, 이 어마무시한 녀석들은 대파, 대파 녀석. 저기도 이제 당근이랑 봄배추, 그다음에 호박 이렇게 열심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다른 녀석들은 이 녀석들이라도 잘 자라야지. 내가 아주 마음이 아파가지고 단호박은 그래도 잘 자라네. 맷돌호박은 조금 못 자란 것 같은데 그래도 잘 자라고. 이게, 이게 왜 시리즈가 문제구만. 왜 시리즈가. 옆에는 호랑이콩 식용으로 산 건데 시험삼아 파종을 했는데 발아를 했어요. 잘 나고 있습니다. 못생겨, 물에 불렸더니 못생겨져가지고 쭈글쭈글 못생겨졌는데 잘 나고 있어요. 여기도 노각. 나중에 파종한 녀석인데 노각입니다. 여기는 작두콩. 작두콩을 샀는데 나중에 산 녀석들이 조금 지금 발아를 안 하고 있어요. 녀석들이 발아를 안 하고 있고, 여기, 여기 하나씩 올라오는 녀석들은 수박, 수박입니다. 달타령 수박. 이렇게. 여기도 대파.
이건 뭐?
저 아스파라거스.
이 하나짜리.
아스파라거스.
연코는 거는요?
예. 여기도 대파. 예, 처음에 한 녀석인데 이 녀석은 이제 다음 주 정도 되면 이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맷돌호박. 좀 자랐는데 그래도 나름 잘 자라고 있어. 어이, 당근인데 당근이 왜 이렇게 쓰러졌지? 당근. 배추. 배추입니다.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촤. 그래서 저희 양띠네 육묘장.